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. 오늘은 이십일 년 칠월 이일, 날씨는 조금 흐려 있고, 아, 이제 칠월 초반에는 감자 수확들을 많이 하죠. 장마 전선이 이제는 형성이 돼서 칠월 장마가 올해는 진다고 그러는데, 여러분들도 만전에 그 만전을 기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비 오기 전에 감자 수확을 하려고 저도 부지런히 오늘 집사람하고 잠시 나왔어요. 이것은 지금 퇴비차를 울구는데, 어, 이제는 이 퇴비차에다가 스테비아를 재배한 스테비아를 발효시켜서 스테비아 농법에 대한 것을 어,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것에 대한 좋은 결과를 여러분들과 함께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공유할 것을 약속드리면서, 오늘은 감자에 대한, 감자 수확에 대한 아, 전반적인 것 먼저도 한번 다 일러드렸지만, 오늘 다시 한 번 더 감자 수확은 에너지 농법으로다가 어느 정도 그 편리성이나 수확량 이런 것이 있는지 한번 엿보겠습니다. 외부 온도는 지금 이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고, 어, 지금 물 수온이 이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는 퇴비차입니다. 이곳이 지금 감자밭입니다. 집사람이 좀 도와준다 그래서 <laughs> 좀 나와서 고맙게 일손을 좀 거들어주고 있네요. 예, 이렇게 그냥 낙엽만, 어, 거두면 이렇게 감자가 나오죠. 아이고, 굉장히 많이 들었네요. 이야, 한 포기에 거의 일 킬로그램는 들 것 같아요. 와, 숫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. 크기도 그렇고 아주 좋네요. 마음에 드네요. 그래서 잠깐 수확을 했는데 지금 자잘한 감자도 이렇게 됐고 좀 굵은 감자도 이렇게 있군요. 어, 그래서 이게 지금 길이가 백 미터인데 좀 두 줄로다가 심었어요. 근데 지금 뭐 수확량은 뭐 어느 정도인지 예측을 하기는 좀 그렇지만 수확량이 좀 꽤 많이 나온다는 것, 일반 그 관행농업에서 토양 소독을 해서 씨앗 감자를 사다가 그렇게 한 거에 뒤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요것이 지금 한 포기에서 이 정도 숫자가 나왔군요. 한 포기에서 한 이십 개 정도, 작거나 큰 거를 해서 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어이구, 여기도 많이 들었네.
이 농사는 누가 지었을까요? 예, 물론 제가 씨앗을 놓고 토양을 만들고 하는데 많은 시간을 소비했죠. 그러나 이 농사는 내가 짓는 게 아니고 자연에서 지어주는 것이죠. 음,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감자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는 없다는 것이죠. 이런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합쳐진 그 가운데 내가 어떠한 농민이 이 자체를 운용한다는 것. 그런데 그 운영 속에 이 식물을 먹을 사람을 생각한다는 것. 화학적인 것이 나쁘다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화학적인 것 없이 그냥 스스로에서 스스로 자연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 에너지를 이제는 필요할 때가 됐다는 것이죠. 그래서 그 필요한 자연의 에너지를 우리는 이렇게 고스란히 담아보는 이러한 에너지 농법 한번 해보세요. 일손 경제적인 것, 그리고 여러분들이 활동하는데 아주 엄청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여기는 다음 세대를 위한 농사업을 하고 있는 이장집입니다. 감사합니다.